Nice. 안 보여. Nice. 안 나갔어요. 안 나간 걸로. 어, nice 킥. Nice. 어, 서로 볼. Good. 어이. 오, nice try. 아, good. 해결. 어, <laughs> nice, nice. 자, 파울 아닌데 체급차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시고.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laughs> 네, 플레이, 플레이. 다칠 수 있으니까 조금 체급차가 나서.
이거 진짜 막, 막.
어우, 어이, good 드리블. 어, nice 킥. 어이. 와, nice 골입니다. Good 골. 아, 개인기량 good. 바로 진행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Nice. Good 수비 깔끔. 깔끔. 어휴, 넘어져서. 어, good good. 자, 매너 good. Blue로, blue로 괜찮으세요? 일 번님?
네.
나 오케이. 어이, good. Nice. 아이고. 어이, nice. 오, 연결? 오.
반대, 반대 봐.
까비, 오렌지. 어, 수비 good. 좋습니다. 진행. Good. Good 수비. Nice 킥. 오, 역습. 싸움 없이 good. 파울 없이.
Blue로 blue로. 자, 볼아웃 되면 양측 오 번님 들어가실게요. 볼아웃 되면 nice. 어이. 어이, nice. Good 수비. 잠시 대기 오 번님. 양측 오 번이에요. 키퍼 change. 오렌지도 오 번. 오 번님. 오 번, 오 번. 어, 오 번, 오 번. 진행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어, 매너까지. 자, 플레이. 플레이. 오이. 진행, 진행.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Nice. 아, 수비 good. Nice 전환. 어이. 뭐야. Nice. 아, 이 키퍼들 발밑이 좋아요. Nice. 어, 안 나갔어요. Good. 아이, good. 이것도 안 나갔고. Good. 아유, 같은 팀. Nice, nice. 어이, 좋습니다. 오. 해결. Good 수비. Blue 진행, 진행, 진행. 아이, good. 어이구. Nice. 까비. 오. Nice keep. Nice keep입니다. Good keep. Nice cut. 아이고. 어이. Nice. 어이. 와, 반대발까지. 아이, good. 자, 오렌지로. 어, 오렌지 사이드 지키고 오렌지.
Nice cut. 와, good, good. 오, nice keep. 어, 키퍼 많이 막아줍니다. 어이, 키퍼가 어이, 연계 다해. 와, 까비. 진행. 어, 로키 good. 어, 좋아요. <laughs> Good, good. Nice. 자, 이번에 볼 아웃되면 육 번님으로 갈게요. 코너입니다. 이번에 볼 아웃되면 교대. 오이. 오이, nice. 아이, 까비. Nice. 끝까지 진행, 진행. 게임은 진행. 어이. 역습. 오이, 해결. 아. 자, 양팀 육 번님 교체입니다. 양팀 육 번님 교체하시고 코너 잠시만 기다릴게요. 찬스 좋아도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 찬스. 와, 왼발까지. 안 보인다. 안 보여. Nice 커버. 어우. 와이, 자, blue. 어이, blue. 해결. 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한번 매너볼로 내리고. 플레이. 오렌지 볼. Nice. 오, 길었다. 어, nice 커버. 사번이 good 커버. 커버 good.
Nice. 어이, 다시 good 수비. 발 조심. Good. Blue. 발 조심. Blue 진행.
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내부는 용산역 입구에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
Nice 리턴. In. 어이, nice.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허.
경기장 사용 중 발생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플레이, 플레이. 종료 일 분이요. 종료 일 분.
풋살장 내
Nice 출발. Nice. 해결. 이러면 역습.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Nice 마무리. Good 마무리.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자, 복귀하시고 오렌지 분들은 복귀하시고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진행. 너무 없다. 어, 요거 찬스인데. 아, nice 골. Nice. 자, last 할게요. 마지막 볼입니다. 자, last ball. 자, 플레이. 자, 터치라인 아웃되면 쿼터 종료해요. Nice. Nice 헤더. Good. 찬스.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nice 골이고.